안녕하세요. 글로벌TV 김이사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국제결혼 피해 예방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할 얘기는 누가 피해를 주는 게 아니에요. 본인 스스로 생각을 잘못해서 피해가 일어나는 그런 상황 또는 결혼이 실패하는 그런 상황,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즘에 뭐 연애, 그 다음에 결혼, 이 시스템으로 결혼 많이 하죠. 근데 어, 한국 남자들이 좋은 여자를 찾기 위해서, 결혼의 진정성을 위해서, 또 이 여자가 좋은 여자인지 아닌지 알기 위해서 연애를 한다는 거, 이 부분에 저도 사실은 동의해요. 근데 어, 국제결혼 시스템에서는 이게 좀 안 맞을 수도 있고, 또 이런 연애 시스템이 취지나 어떤 커리큘럼이 아무리 좋아도 그걸 이용하는 사람이 제대로 이용하지 못하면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뭐 요즘에 대표적으로 연애 방식으로 하시는 그런 업체들 몇 군데 있는데, 아니 왜 문제가 생기면 그 업체랑 상의를 하셔야지 왜 저한테 연락을 하시냐고. 제가 이분들한테 연락을 받는 게 한 일주일이면 몇 건씩이에요. 그럼 처음에는 좀 통화하다가 호통을 치기도 하고, 생각을 잘못하면 이거 잘못됐다 얘기하면 고맙습니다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냥 전화 툭 끊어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있어. 대표적인 케이스 몇 개 얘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 업체 통해서 여자를 소개받았대요. 그리고 몇 개월 교제하고 약혼을 하기로 했는데 여자가 자꾸 돈을 보내달래. 그래서 뭐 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수술한다고 삼백만 원 뭐 이렇게 보내줬나 봐요. 그럼 남자 입장에서는 그 부분이 자기 나름대로 합당하니까 보내줬겠죠. 근데 업체에선 보내주지 말라고 그랬어. 의미 없다고. 왜? 이제 스무 살짜리가 남자한테 갖은 거짓말로 돈을 타내는 건데 그게 정상적인 결혼이 되겠냐 이거지. 아니 돈은 줄 수 있어요. 근데 돈을 타내는 의도를 알면서도 눈 감아주고 그 여자가 좀 예쁘니까 그렇게 주면서 끌고 가는데 업체가 관여하기도 참 애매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결론은 어떻게 됐냐, 약혼까지는 했어요. 근데 수술비로 삼백만 원 준 거 중에서 상당수의 부분을 여자가 거짓말을 한 거야. 그걸 남자가 알고 어떻게 해야 되냐 저에게 연락이 왔어요. 뭘 어떻게 해요? 원론적으로 얘기하면 금전적인 부분 가지고 서로 신뢰가 깨지면 결혼 생활을 어떻게 해요? 저 같으면 더 이상 진행 안 하겠습니다. 그게 저의 생각이지만 현실은 알아서 하십시오. 어차피 제가 얘기해도 그렇게 할지 안 할지 제가 확신이 없습니다. 왜? 남자 하는 태도 보면 우유부단해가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그 여자 외모가 마음에 드니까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 남자 자체가 수준이 높지가 않다는 거지. 그 자기애나 어떤 자존감이 높지 않으니까 그런 케이스가 하나 있었고, 또 다른 케이스는 연애를 한대. 근데 여자를 만나러 한 두세 번 들어왔는데 업체가 신뢰가 안 가니까 서류나 기숙사 이런 거 김이사한테 의뢰하고 싶다는 거지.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뭐 업체가 특별히 잘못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계약 시스템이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한 반절 내고 한 두세 달 만나보고 나머지 돈을 내는데 딱히 보니까 업체가 해주는 게 없는 것 같아. 근데 그 돈 주기 싫어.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이게 누구 잘못입니까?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 근데 이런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한 열 명이면 한 두세 명은 될 거예요. 그럼 저는 이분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업체와의 보증관계도 있고 그러니까 업체랑 잘 상의하셔라. 그게 맞는 거다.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업체에서 대응을 해주는 거다. 그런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이 업체가 해주는 건 일도 없고 김 이사님이랑 몇 번 통화하면서 더 도움이 많이 됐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었어요. 근데 아쉬운 거는 그 업체를 선택한 것도 본인이잖아요. 본인이 본인의 선택에 대해서 원망만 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나요? 그걸 알았으면 그 순간이라도 정상적인 진행이 되도록 돌려놓으려고 본인이 노력을 해야 되는데 업체 원망만 하고 있으면 뭐가 달라지냐 이거지. 그런 케이스가 있었고, 또 세 번째, 이게 사실은 연애 결혼에서 가장 많은 유형이 하나일 거예요. 이 좋은 여자를 찾으려고 그 여자를 셀프 검증을 하기 위해서 업체를 찾아서 결혼을 진행을 하는데, 연애하는 거 좋아요. 연애해. 근데 연애를 삼 개월 해도 육 개월 해도 일 년 해도 결혼에 대한 결정을 못해. 그런 분들 의외로 많거든요. 그럼 그런 분들은 경제적인 여유라도 돼서 자주 왔다 갔다 할 만한 환경이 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보통 연애로 진행하신다는 분들 중에서 금전적인 여유도 없는 분들이 너무 많아. 제가 말하는 금전적인 여유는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베트남에 와서 백에서 이백 정도 기분 좋게 쓸 수 있는 분들 몇이나 있을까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한 일주일 베트남 오면 한 이삼백은 우습게 씁니다. 일, 이백도 조금이에요. 보통 신랑들 삼 박 사 일 왔다 가면 항공료, 호텔비, 와이프 선물 사주고 맛있는 거 먹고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쓰고 갑니다. 그걸 육 개월, 일 년 할 수 있냐 이거지. 그리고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여자랑 카톡으로 뭐 대화하고 그런 부분에 어떤 의미를 많이 두는 거, 그것도 어느 정도까지예요. 어느 정도 단계를 넘으면 본인하고 배우자 될 여자하고 돈이나 시간을 소비해가면서 그러면서 신뢰가 쌓이는 겁니다. 베트남에 안 오고 삼 개월, 육 개월 카톡만 하면 뭐예요? 그 제한적인 상황에서 그 여자 이해하기 어려워요. 근데 그거를 연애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 이거예요. 자, 연애라는 건요, 내가 시간적인, 금전적인 환경이 주어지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내가 적어도 두 달에 한 번 정도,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올 수 있는 환경이 되시는 분들이, 또는 그 이상 올 수 있는 분들이 연애 또는 교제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내가 베트남에 두 번 내지 세 번, 많아봤자 네 번, 이 정도 오실 분들은 교제 방식으로 결혼을 진행하면 안 돼요. 그리고 여자 소개받고 카톡으로 깔짝깔짝 한두 달 얘기해보고 다음에 들어와서 약혼하는 것은 그거 연애 아니에요. 그냥 교제를 입히는 거지. 교제를 입히는 건요, 이 김이사가 엄청 잘해요. 베트남식으로 약혼하고 전통결혼하고 업체 방식에서 뺄 부분 다 빼고 실질적으로 비용 얼마 안 들어가게 그렇게 해주는 건 이 김이사가 잘해요. 이런 부분들이 백날 얘기해도 필요 없는 게, 제가 봤을 때 연애를 하면서 결혼하고 싶다는 분들의 상당수가 사실은 본인의 준비조차 안 되어 있어. 뭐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고 또 좋은 직장, 좋은 집 가지고 있다 해서 결혼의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얼마 전에 저한테 컨설팅 의뢰하시려고 하신 분도 국제결혼 업체 찾아가서 빠른 진행이 부담스러워서 김이사를 찾아온다고 그랬는데 제가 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본인이 본인 마음이 불안해가지고 결혼에 대한 부담감이 있고 그런 분은 제가 해결해 줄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국제결혼에서는요, 내가 어느 마음 한켠에 여지를 남겨놓고 빠져나갈 발을 한 발짝 뒤로 빼놓고 결혼 진행하시는 분들은 올인해서 진행하시는 분들보다 베트남 여자나 그 외국 여성에게 대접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이게 결혼이라는 거는 내 생각만 할 게 아니라 결혼하려는 순간 상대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을 해야 결혼이 성공하는 겁니다. 근데 결혼하신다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결혼을 하면서도 자기 생각만 하고 자기 생각 중심으로 결혼을 끌고 가려고 그래요. 이런 분들 결혼 오래 못 가요. 결혼이라는 거는 상대에 대한 배려가 꼭 필요하고, 지금까지 내가 내 중심으로 살았다면 결혼하려는 배우자가 생기는 순간 그 아내를 중심으로 살 수 있는 마인드가 또는 여유가 있어야 결혼 생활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뒷짐지고 한 발 뒤로 빼놓고 결혼을 진행을 하면 여자도 그걸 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 여자도 그 남자한테 올인을 안 하는 거예요. 이 간단한 이치를 잘 모르더라고. 내 마음이 한켠에는 불안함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건 결혼해도 그 불안함은 안 없어져요. 그것은 본인의 심리 상태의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결혼할 마음의 준비가 되면 하시라고. 결혼이 그렇게 마렵지 않으니까 그런 행동을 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확실히 결혼이 하고 싶고 그 여자가 좋으면 올인하는 남자들도 진짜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안정적이더라. 이런 얘기 하면서 연애 결혼 시스템의 가장 큰 문제는 그 결혼을 진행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심리 상태에 문제가 많이 있더라. 그렇기 때문에 연애 결혼이든 교제 방식이든 결혼을 진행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내 심리 상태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체크하시고, 내가 무슨 의도로 그 교제 기간을 갖는지, 또 교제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심리적, 금전적 준비가 됐는지 이 부분도 잘 체크하시고 현명하게 그 시스템을 보완하는 그런 나 자신의 어떤 그 계획이 있으면 하셔도 괜찮은 거예요. 요즘에 뭐 속성이 좋고 연애가 나쁘고, 또 어떤 분들은 연애가 좋고 속성은 별로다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결혼의 성사율이나 그 다음에 한국에 입국하는 입국률로 보면 속성이 월등하게 높습니다. 아니면 저처럼 속성과 연애의 그 중간쯤 어디에서 하는 방식으로 하는 분들은 거의 성혼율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현실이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업체들도 결혼의 준비가 안 된 사람한테 그 계약금 받으면 안 되고 준비가 된 다음에 오라고 하는 그런 양심적인 상담이나 컨설팅도 필요한데, 사실은 그러지가 못하니까 이게 한국 남자들한테 피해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국제결혼 업체를 이용하는 우리 구독자님이나 한국 남자들도 일단 내가 끝까지 완주할 자신이 없으면 섣부르게 계약을 하고 진행을 하지 마십시오. 그게 최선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